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어저께 새벽 세 시죠. 예, 그 Privok 토큰이 어제 그 공지를 하나 내놨는데, 어, 이걸 새벽에 영상 찍고 하려고 하다가 좀 더 내용을 좀 지켜보고 이렇게 영상을 일단 올립니다. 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거래소는 거래소 상장에 대한 내용이 이제 궁금했는데, 자, 이렇게 내왔습니다. 자, 드디어 때가 왔다. 어, 그리고 피브이케이 아이이오는 어, 피투피, 비투비 exchange에서 시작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 날에 어, 이때 진행이 된다. 어, 내년 일월 이십, 일월 십일이 이날 거래소 이제 상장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지금 기존의 피투피, 비투비가 이름이 바꿨습니다. 그래서 피투비, 어, 거래소로 이름이 최근에 바뀌었고요. 그래서 지금 이 거래소에 상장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해당 사이트에 클릭을 하게 되면 지금 이와 같이, 어, 지금 Privok 토큰에 대한 이제 여기에 대한 그 일정이 카운트다운이 이 개월하고 십오 일 그리고 여섯 시간 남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일월 십일부터 일월 이십삼일까지 이렇게, 어, 이 주간 진행이 된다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일 피브이케이의 가격은 영 점 일 달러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일 달러의 가치가 천사백삼십구 점 사이 원이니까, 자, 이거는 백사십삼 원 정도. 예, 현재 기준, 환율 기준으로 보면, 어, 이 정도의 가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까지만 보면, 아, 이제 거래소 이렇게 상장을 하고 이제 아이오가 이제, 어, 예정대로 지금 진행이 되는구나라고 이렇게 저 보여지기도 해서 지금 여기까지는 긍정적인 소식이 있긴, 어, 해 보이지만, 어, 지금부터 개인적인, 어, 의견이 여기서부터 들어갑니다. 뭐냐면, 어, 기존에 그 아이오가 그, 어, 이제 presale에 대한 이제 스케줄 일정입니다. 이걸 좀 확대해서 보면 이와 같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어, 지금 그 어제부터 라이브가 시작이 됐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오늘, 어, 한국 시간 기준으로 시월 이십오일입니다. 어, 시월 이십오일부터 십일월 십삼일까지, 어, 이날이 라운드 일 차, 그리고 다음 이 차 십사일부터 십이월 삼일, 삼 차가 사 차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아이오가 이제 런칭이 되기 전까지, 그 전날까지도 이렇게, 어, 아이오 presale에 대한 스케줄이 이렇게 사 차까지 잡혀 있습니다. 각각의 일정과 그 구매 가능한 금액적으로 보면, 어, 오늘부터 진행되는 거는 일 피브이케이 토큰에 대한 가치가 구매에 대한 것이 영 점 영이오 달러입니다. 최소 금액은 육십오 달러 정도이고, 그 다음으로 이 기간이 끝나고 나면, 어, 가격이 점진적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어, 최소 구매 금액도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자, 어, 이렇게 봤을 때, 자, 이러한 식으로 운용이 되고 있는 것을 봤을 때, 그리고 기존에 앞서서도 그 presale이 어, 그 크라우드 세일도 진행이 장기적으로 운영이 됐습니다. 소프트 캡이 칠십팔 퍼센트 정도가 이미, 어, 하드 캡으로 칠십팔 퍼센트가 이제 달성이 된 것도 보고, 그 다음에 아이오도 이렇게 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그 이 Privok 토큰의 무료 채굴도 상당히 꽤나 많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어, presale도 어, 어마어마하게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것도 진행이 되는데, 과연 우리가 실질적으로, 어, 코인, 이 거-, 피투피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 하더라도 우리가 현금화를 하는 데에 대한, 어, 것은 그 가치를 기대해 볼 만한가? 어, 라는 관점에서 질문을 해보면 좀, 어, 전망은, 어, 좀, 어, 어둡지 않겠느냐라고, 어, 개인적으로 봅니다. 어, 물론 이 아이오가 이제 끝나고 나게 되면 그 아, 그 아이오 이 세일이 이제 진행이 될 때의 가치를 보면 어, 한 개의 피브이케이 토큰의 가치는 영 점 일 달러로 백사십삼 원으로 이렇게 명기는 되어 있지만, 요런 게 다 진행이 되고 났을 때 과연 이 투자자들이 영 점 일 달러가 되기를, 어, 기다릴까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면 아니다라는 거죠. 물론 이 아이오가 좀 장점은 있기는 해요. 어, 이 프로젝트가 이제 scam이다 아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도 이제 왈가왈부 되고 있는데, 어, 피투피 거래소에도 이제 오늘자로 이제 그 사이트에도 등재가 된 것을 보면 일단은 scam이다라고 하는 일단 위험 요소에서는 어느 정도는 좀 벗어났다라고 보여지죠. 그래서, 어, 거래소에 맡겨서 이제 거래, 상장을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거래소 일임이 되는 방식이라, 어, 일단 scam이다라고 하는 것에서는 좀 탈출을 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이 아이오 방식이, 어, 좀, 어, 개인적으로 좀 좋지 않은 건 뭐냐면, 거래소 상장을 하면서 거래소 일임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 Privok, 어, 그 좀 나쁘게, 어, 어, 마음을 먹고 진행하는 거라면 거래소와 이 프로젝트가 짜고치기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가격 조정에 대해서 짜고치는 고스톱판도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대부분 아이오를 진행을 하게 되면, 어, 수익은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가 대, 어, 수익을 건지려고 하는 습성이 강하다라고 이제, 어, 언급이 되고 있는 것을 봤을 때, 어, 이런 것을 이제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어, 여기서 계산기를 일단 해보죠. 아까 그 일 피브이케이 토큰이 아까 영 점 영이오 달러로 이제 구매가 가능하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영 점 영이오 달러에 자, 현재 가치를 천사백삼십구 원인가요? 예, 이렇게 점 사이 원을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한 개당 가격이 삼십오 점 구팔오 원 정도로 이제, 어, 책정이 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 투자자들이 초기에 진행했던 사람들이, 어, 삼에서 오 퍼센트의 수익률만 건진다라고 이제 가정을 했을 때는, 자, 여기서 곱하기 백, 백오 퍼센트 정도만 잡죠.
자, 이렇게 보면 삼십칠 원 정도에 던질 가능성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무료 채굴을 한 사람들도 아이오가 진행이 되고 나서 어, 분할적으로 이제 그 출금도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앞서 그 올해 초부터 최소 구매 금액에 대해서 지불을 하게 되면 모든 채굴 금액에 대해서 어, 이제 입출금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많은 양이 어, 거래 이제 거래소로도 쏟아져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가장 이상적으로 봤을 때는 이상적인 것도 이 가치, 이 정도 가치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 이하도 어, 충분히 가능해 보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이 투자에 대해서는 상당히 제 개인적으로는 좀, 어, 현재 시점에서는 좀 이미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굳이 이것까지도 진행할 필요성이 있을까라는 개인적인 의문. 그리고 어, 현재 지금 어, crypto winter 장기화의 속에서 어, 내년도에 상장을 하는 이 그 시점도 잘 봐줘야 되는데 과연 어, 전망적으로 이제 좀 좋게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렇게 좀 좋지는 않아 보인다라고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일단은 뚜껑 열어봐야 아는 것이고 개인적인 의견이 포함된 것이기 때문에 자, 어떻게 될지는 지켜보시죠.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